이거 뭔데? 이건 아닌 것 같은데?
왜 나 늘 이렇게 찍는데?
아니, 이건 너무.
아, 너는 안 찍. 가자, 얘들아.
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잘 먹겠습니다.
어. 돌아봐, 한 바퀴. 얘들아, 인도로 걸어.
뭐야, 저
나 없으면 안 되잖아.
저기 나이가 한 몇 살? 6세 아니야, 6세?
거기 지그재그 가방.
지그재그 가방.
거기 지그재그 가방.
나 불렀어?
진짜.
우와. 우와.
이거 맞지?
응.
보다고.
우리 자연스러운 유튜버 되기 글렀다. 그치?